자, 2024년도 가장 많이 검색된 아주 핫한 자격증 탑10 순위를 좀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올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벌써 4분기입니다. 이제 10월, 11월, 12월 이렇게 좀 3개월이 남은 시점에서 이제 올해 전반기부터 해서 현재 9월 달까지 가장 많이 검색된 자격증들 종류에 대해서 좀 정리해봤습니다. 자, 일단 뭐 기능사, 뭐 산업기사, 뭐 국가 자격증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1위를 차지한 거는 바로 이겁니다. 지게차 운전 기능사 자격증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뭐 성별이라든지 뭐 이제 나이라든지 뭐 학력 이런 거에 대한 그 응시 자격에 대한 제한 조건이 없다 보니까 보통 이제 40대 분들, 50대 분들, 남성분들이 많이 취득한 자격증 종목 중 현재 1위로 지금 판단이 되어지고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보다 이 텍스트글로 좀 더 빠르게 확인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이 카페글 링크 보이실 거고요. 해당 카페글 통해서 보시면은 관련된 자격증과 더불어서 뭐 이제 취업 분야라든지 하는 일 관련된 거, 시험 관련된 정보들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남겨두었으니까 카페를 통해서 봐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자격증은 산업안전 산업기사 자격증입니다. 산업기사 기사 같은 경우는 응시 제한 자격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비전공자 분들 또는 고졸자 분들 같은 경우 응시 자격 제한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보통은 이 학점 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응시 자격 조건을 갖추셔갖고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어떤 시험 과목이라든지 연봉이 어떻게 되고 하는 업무들 같은 경우는 제가 카페글에 자세하게 올려드렸으니까 링크 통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3위는 바로 이 전기기사 자격증입니다. 네, 많이 들어보셨죠? 네, 쭉쭉 한번 가볼게요. 4위는 현재 이 토목기사 자격증입니다. 토목기사도 굉장히 요새 핫하고요. 5위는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요양보호사 자격증. 이거는 이제 응시약 제한이 있어요. 응시자격 제한이 있다 보니까 교육과정을 통해서 진행을 해 주셔야 되는데 이제 다른 자격증이 있으면 이제 실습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요양보호사를 병행하면서 보통 뭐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같이 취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자, 6위를 차지한 거는 바로 이 정보처리 기사, 뭐 산업기사 이런 자격증들인데 이것도 많이들 검색해 보시는 자격증 중에 하나죠.
7위를 차지한 거는 바로 이 전기 기능사 자격증입니다. 하는 일 같은 경우에는 뭐 전기 설비 설치라든지 점검 및 수리 작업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8위를 차지한 거는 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자격증 라이센스입니다. 그리고 9위는 직업 상담사 자격증이 차지를 했고요. 2급 자격증입니다. 마지막에는 이제 이거는 검색을 많이 해본 겁니다. 위험물 기능장은 좀 취득하기 어렵지 않아도 기사가 있으시고 그 위에 등급이다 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아무래도 기능장 같은 경우 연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부분도 참고를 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번외로 또 인기 있는 국가자격증 과정들, 사회복지사, 보육교사, 한국어 교원, 청소년 지도사, 청소년 상담사, 이 종합 미용 면허증 외에 다수 과정들이 있는데, 이런 교육 과정들도 저희가 취득 방법이라든지 절차 같은 거 1대1로 컨설팅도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관련된 내용을 궁금하신 점 있는 분들 이 대표 전화번호로 또는 영상 하단에 나와져 있는 상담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기 적어놨죠? 비전공자이셔서 자격증 취득 조건이 안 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린 이 산업기사나 기사 같은 경우는 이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서 하는 거 저희가 대표 전화 상담을 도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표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또 아까 말한 번외 국가 자격증 이런 과정들도 저희가 취득 과정 1대1로 코칭 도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협찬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챗GPT 무료 강좌 굉장히 핫하여서 많이들 듣고 계시다 보니까 참고해서 관련된 내용 궁금하신 점인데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또 취업에 도움이 될 만한 자격증 강좌 100개 이상의 자격증 강좌들도 현재 무료 수강할 수 있고, 또 내일배움카드 사용법 활용법에 대한 것도 안내 같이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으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